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조선 말기에 시행했던 치료법들인데요. 장티푸스를 예방하기 위해 소머리를 문 앞에 놔뒀고, 말라리아 퇴치를 위해서 발바닥에 아버지 이름을 썼으며 사람 그림을 그려놓고 그 위에 칼을 꽂기도 했습니다. 황달을 치료하기 위해 환자가 있는 방 앞에 맥주병을 걸어놓기도 했고요. 눈병 치료는 눈에 못을 박고, 설사병을 치료하기 위해선 그릇 위에 젓가락을 열십자로 놓기도 했습니다. 혹시 불편하고 미개하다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의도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이 책을 쓴 사람은 무라야마 지준이라는 사람인데요. 영화 파묘 보셨나요? 혹시 일본 음양사 기순애 기억하시나요? 기순애의 본명은 무라야마 준지라는 사람입니다. 맞아요. 이 사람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입니다. 일제시대 때 조선 총독부 소속으로 조선이 미개하니 일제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조선만 그랬을까요? 천구백오십 년 길버트라는 미국 아저씨가 만든 아이들용 과학상자인데요. 이 화학실험 세트를 조합하면 청산가리를 만들 수 있었고, 이 원자력 세트에는 우라늄이 들어있었습니다. 자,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이 언제 떨어졌죠? 천구백사십오 년입니다. 에이, 설마 애들 장난감에 우라늄이 말이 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재밌는 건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방사능의 위험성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방사능은 오히려 소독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서 먹거나 관련 상품들이 많이 판매되던 시절이에요. 자, 그럼 이건 어떠신가요? 에가즈 모니즈라는 박사가 만든 전두엽 절제술이란 수술인데요. 폭력성이 있거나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에게 시행했던 수술입니다. 최초에는 알코올을 주입해서 전두엽을 녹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전두엽을 아예 제거하는 수술까지 했어요. 무려 노벨 의학상까지 받은 수술입니다. 유명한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인 로즈마리 케네디도 이 수술을 받은 것으로 유명해요. 최소 수만에서 수십만이 받았던 수술입니다. 자, 이 수술을 받으면 처음에는 얌전해지고 컨트롤하기가 쉬웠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건 획기적인 수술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영국 비비씨 라디오 방송에서는 고통받던 뇌가 평화를 되찾다 라고 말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자유의지를 상실하고 사람도 못 알아봤으며 다양한 부작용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의 의지, 사고 능력을 파괴시켰으며 인간의 존엄성마저 빼앗는 수술이었습니다. 약물이 발달되면서 이 수술은 사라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허리를 펴고 어떻게 앉아야 하며 바른 자세를 취해야지만 목과 허리 통증이 사라진다 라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자, 그럼 바른 자세는 언제 생겼을까요? 정확하게 알려진 건 없지만 천구백육십구 년도 스웨덴의 허리 학교에서 이 자세를 교육하면서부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코크란 리뷰에 의하면 크게 도움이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코크란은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단어인데요. 의사들 인터뷰나 어디선가 코크란 리뷰에 의하면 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신뢰도가 높거나 근거 중심의 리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나온 논문들을 보면 자세보다 운동에 의해 통증이 떨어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세를 바로 잡아서 통증이 떨어진 것이 아닌 그 자세를 바로 하기 위해 한 번 더 움직였기에, 운동을 통했기에 통증이 떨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자세를 바로 잡는 것보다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나고 움직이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미신 같은 과거 의학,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수술, 좀 충격적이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건 그 당시엔 그 의학들이 최선이었단 사실입니다. 의학이 발전하면서 더 많은 부작용들을 알게 되고 더 좋은 의료법들이 개발이 되니까요. 백 년 뒤 후손들은 지금의 우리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간은 언제로 맞춰져 있습니까?